반갑다. 갓냥이 킹로드다. 신규 클래스 발키리 출시를 기념해 발키리 올인원 성장 패키지라는 게 출시되었으니 같이 효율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. 시세는 2025년 6월 25일 인게임 기준이며 2750원에 9000골드 기준으로 계산했다. 먼저 구성품이다. 운명의 파편 주머니 대 120개, 운명의 돌파석 900개, 아비도스 융화 재료 650개, 용암의 숨결 80개, 빙하의 숨결 240개, 실링 300만. 이걸 모두 다 받을 수 있다. 다음은 효율이다. 모든 물품이 다 필요한 경우라면 패키지 개당 28,538원 이득의 이득률은 52%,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대 19가 된다. 돌파석만 제외하고 보면 21,432원 이득의 이득률 39%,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대 21이다. 파편만 제외할 경우 5,536원 손해의 이득률은 마이너스 10%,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대 32가 된다. 마지막으로 돌파석과 파편을 둘 다 제외하고 보면 12,642원 손해의 이득률 마이너스 23%, 골드 대 현금 비율은 100대 38이 된다. 이 표를 참고해서 각자 상황에 맞게 구입하길 바란다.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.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.